만약 여러분이 삭개오라면 어땠을까요? 여리고 세관장으로 부와 권력은 있지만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의 눈빛을 마주할 수 없는 삶. 거리를 걸을 때마다 사람들이 침을 뱉고 돌아서는 모습을 봐야 하는 나날들. 배신자, 매국노, 더러운 세리라는 말이 귓가에 맴도는 삶을 살아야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그날 예수라는 선생님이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그분의 이야기를 여러분도 들었습니다. 혹시 나 같은 사람에게도 한 번쯤 시선을 주실까? 그런 희망 반 두려움 반으로 거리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러분을 거칠게 밀쳐냅니다. 세리 주제에 감히 예수님을 보려고 해? 내 더러운 손으로 감히 이 거룩한 자리에? 사람들의 등 뒤로 겨우 보이는 예수님의 뒷모습. 그때 여러분의 눈에 한 그루의 나무가 들어옵니다. 바로 뽕나무입니다. 키가 작아서? 그것만이 이유였을까요? 아닙니다. 그 순간 삭개오는 알고 있었습니다. 뽕나무는 당시 유대 사회에서 저주받은 자들의 나무, 부정한 자들이 모이는 곳이라는 낙인이 찍혀있던 나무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경건한 유대인이라면 절대 가까이 가지 않는 나무. 그런데 삭개오는 그 나무에 올랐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키가 작아서가 아니라 이미 자신이 받은 낙인을 스스로 인정하는 절망의 고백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이미 저주받은 자다. 그러니 저주받은 나무 위에 있는 것이 어울리지 않겠는가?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나무 아래서 멈추시고 삭개오를 올려다보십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왜 하필 나무 위에 삭개오를 보셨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다섯 가지 진실은 여러분이 알던 삭개오 이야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생의 뽕나무가 무엇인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여기서 돌무화과 나무로 번역된 단어가 바로 시카모어 뽕나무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 나무를 단순히 가지가 낮고 오르기 쉬운 나무로만 생각해왔습니다. 키 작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선택한 편리한 나무라고 배웠지요. 그런데 당시 유대 문화를 깊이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나타납니다. 뽕나무는 일 세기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진 나무였습니다. 이 나무는 주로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열매를 맺었고 질이 좋지 않아서 경건한 유대인들은 이 열매를 먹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랍비 문헌에는 뽕나무가 부정한 자들이 모이는 곳, 사회에서 배척받은 자들의 피난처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뽕나무는 뿌리가 얕고 넓게 퍼져서 묘지 근처나 성벽 밖에 주로 자랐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묘지는 부정한 곳이었고 그 근처의 나무도 부정하다고 여겨졌지요. 게다가 이 나무의 목재는 관을 만드는 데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즉, 뽕나무는 죽음과 부정함과 연결된 나무였습니다. 그러니 경건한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라면 절대 뽕나무 아래를 지나가지도 않았고 하물며 그 나무에 오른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그 나무에 올랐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삭개오는 이미 자신이 사회에서 완전히 배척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나는 이미 부정한 자다. 저주받은 자다. 그러니 저주받은 나무 위에 있어도 상관없다. 이것은 자포자기의 고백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절망 속에서도 예수님을 보고 싶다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뽕나무에 올라 있습니까? 세상이 여러분에게 붙인 낙인이 있습니까? 너는 실패자야, 너는 자격이 없어, 너 같은 사람은 용서받을 수 없어라는 말들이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습니까? 삭개오가 뽕나무에 오른 것처럼 여러분도 그 낙인을 받아들이고 포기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그 저주받은 나무 아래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있었습니다. 경건한 바리새인들, 율법을 지키는 서기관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먼 길을 온 사람들이 거리를 가득 메우고 있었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모든 사람들을 지나치시고 뽕나무 아래서 멈추십니다. 그리고 위를 올려다보십니다. 나무 위에 숨어있는 삭개오를 향해서 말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저주받은 곳으로 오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피하는 그곳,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 자리, 모두가 등을 돌리는 그 장소에 예수님은 먼저 찾아가십니다. 십자가가 바로 그랬습니다. 십자가는 로마 제국에서 가장 수치스럽고 저주받은 형벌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라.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 저주의 나무 위에 달리셨습니다. 왜입니까? 우리의 저주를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삭개오의 뽕나무와 예수님의 십자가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둘 다 저주의 나무이지만 예수님이 그곳으로 오심으로써 저주가 축복으로 바뀝니다. 여러분이 지금 서 있는 그 자리가 저주처럼 느껴집니까? 실패의 자리, 수치의 자리, 절망의 자리 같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곳이 예수님이 오시는 자리입니다. 세상이 피하는 그곳에 예수님은 멈추시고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삭개오야라고 부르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 필요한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아픈 곳, 가장 숨기고 싶은 곳, 가장 저주받았다고 느끼는 그곳으로 오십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연약함을 숨기지 마세요. 여러분의 상처를 감추지 마세요. 바로 그것이 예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 후반부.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여기서 속히로 번역된 헬라어는 스피사스인데 이는 서둘러, 급히, 지체 없이라는 의미입니다. 왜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서두르라고 하셨을까요? 혹시 사람들의 눈치가 보여서였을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의 긴급함입니다. 삭개오가 그 저주의 나무 위에서 한시라도 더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위험한 곳에 있는 자녀를 발견했을 때 빨리 내려와 라고 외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가 자포자기의 나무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을 견디실 수 없으셨습니다. 더 이상 거기 있지 마. 내가 있어야 할 곳은 거기가 아니야. 속히 내려와서 나와 함께 가자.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나무 위에 오래 머물러 있습니까? 과거의 실패라는 나무 위에 여전히 앉아 있습니까? 나는 그때 그 일로 인해 자격을 잃었어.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어. 죄책감이라는 나무 위에 갇혀 있습니까? 나는 너무 많은 잘못을 저질렀어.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실 리 없어. 비교와 열등감이라는 나무 위에 숨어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해 나는 너무 부족해. 나 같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갈 자격이 없어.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속히 내려오라. 더 이상 거기 머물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르심이 먼저입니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는 말씀을 주목하세요. 유하다는 말은 함께 머문다, 동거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잠깐 들렀다 가시려는 것이 아니라 함께 머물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자격을 갖춰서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 삶에 들어오시겠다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집이 아무리 더럽다 해도 예수님은 들어오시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아무리 복잡하고 어두워도 예수님은 그곳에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더 이상 스스로를 정죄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속히 내려오라고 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육 절에서 칠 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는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예수라는 사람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네. 우리는 그렇게 환대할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왜 저런 세리의 집에 가시는 거지? 바리새인들의 불평, 서기관들의 비난, 군중들의 실망이 공기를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삭개오였다면 어떻겠습니까?
역시 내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무리였나 봐. 사람들이 다 수군거리잖아. 내가 예수님께 누가 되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삭개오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수군거림보다 예수님의 음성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핵심입니다. 세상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믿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더 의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할 때 반드시 주변에 수군거림이 있을 것입니다. 교회 다닌다고 뭐가 달라졌어? 신앙생활한다고 해도 결국 똑같잖아. 헌금 바치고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들이 여러분을 흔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셨을 때 사람들은 수군거렸지만 그 집 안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밖에서는 비난의 소리가 들렸지만 안에서는 회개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진짜 변화는 사람들이 수군거릴 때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세상의 기준을 벗어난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변화되기 시작할 때 오히려 주변의 반응이 차갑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 요즘 이상해졌어. 교회만 다니면 저렇게 되나 봐. 그런 말들이 상처가 될 수 있지요. 하지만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세상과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수군거림에 흔들리지 마세요. 예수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세요. 그분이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리라고 하셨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의 고백을 주목하세요. 주겠사오며 갚겠나이다. 이것은 미래형이 아닙니다. 현재의 결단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그 자리에서 즉시 자신의 삶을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으로 보여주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첫째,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이것은 엄청난 결단입니다. 삭개오는 당시 여리고의 세리장으로 상당한 재산을 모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고 합니다. 율법에는 소득의 십일조만 드리라고 되어 있는데 삭개오는 자발적으로 절반을 드리겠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를 체험한 자의 반응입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감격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둘째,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율법에는 남의 것을 훔친 경우 두 배로 갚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사 절이 그렇게 말씀하지요. 그런데 삭개오는 네 배로 갚겠다고 합니다. 이것은 고의적으로 남을 속인 경우에 해당하는 배상입니다. 레위기 육 장 오 절에 나오는 규정입니다. 삭개오는 자신이 단순히 실수한 것이 아니라 고의적으로 죄를 지었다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 최대한의 배상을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이 진짜 회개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미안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를 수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회개는 어떻습니까? 입으로만 주여 용서해주세요 라고 하고 삶은 그대로입니까? 아니면 삭개오처럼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 고백을 들으시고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에서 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언제입니까? 오늘입니다. 지금입니다. 삭개오가 뽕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체적인 회개의 행동을 선언한 바로 그 순간입니다. 구원은 미래의 어느 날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는 바로 그 순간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배신자, 매국노, 저주받은 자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혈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얻은 자, 하나님의 약속을 상속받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무엇이라 부르든 예수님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십니다. 과거가 어떻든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삭개오의 뽕나무 이야기를 통해 다섯 가지 놀라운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뽕나무는 단순히 키 작은 사람이 오르기 좋은 나무가 아니라 당시 유대 사회에서 저주와 부정함의 상징이었다는 것. 둘째, 예수님은 바로 그 저주받은 곳으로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라는 것. 셋째, 속히 내려오라는 말씀은 긴급한 사랑의 명령이었다는 것. 넷째, 진짜 변화는 사람들이 수군거릴 때 시작된다는 것. 다섯째, 진짜 회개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것. 여러분은 지금 어떤 뽕나무에 올라 있습니까? 과거의 실패, 깊은 죄책감, 세상의 낙인, 자기 정죄의 나무 위에 앉아 계신가요? 그런데 바로 그 나무 아래로 예수님이 오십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 음성을 들으실 수 있습니까? 더 이상 저주의 나무 위에 머물지 마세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세요. 그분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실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삭개오처럼 여러분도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는 선언을 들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속 나무 위에 앉아 있을 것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내려와 그분을 영접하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뽕나무 아래 서 계십니다. 여러분을 올려다보시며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 음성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오늘 삭개오의 이야기를 통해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저희가 감히 주님 앞에 나아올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먼저 저희를 찾아오셨습니다. 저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시면서도 저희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도 삭개오처럼 저주받은 듯한 나무 위에 올라 있었습니다. 과거의 실패라는 나무, 깊은 죄책감이라는 나무, 세상의 낙인이라는 나무 위에서 숨어 지냈습니다. 나는 자격이 없어, 나는 용서받을 수 없어, 나는 변할 수 없어라는 거짓말에 속아 스스로를 정죄하며 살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주님의 은혜보다 세상의 평가를 더 믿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저희가 주님의 능력보다 저희 자신의 한계를 더 크게 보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주님은 저주받은 곳으로 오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이 피하는 그곳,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 자리, 모두가 등을 돌리는 그 장소에 주님은 먼저 찾아가십니다. 삭개오의 뽕나무 아래 서신 것처럼 저희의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부끄러운 자리로 오셔서 저희를 올려다보아 주십니다. 십자가에서 저주를 대신 받으심으로 저희의 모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신 주님을 높이 찬양합니다. 삭개오야라고 그의 이름을 불러주신 것처럼 주님은 저희의 이름도 알고 계십니다. 저희가 누구인지, 저희의 아픔이 무엇인지, 저희의 눈물이 얼마나 깊은지 주님은 다 아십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저희를 찾아내시고 저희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저희는 군중 속에 숨어 지내는 이름 없는 존재인 줄 알았는데 주님께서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오늘도 저희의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그 음성이 세상의 모든 비난과 정죄보다 더 크게 들리게 하옵소서. 생명의 하나님, 속히 내려오라는 주님의 명령은 긴급한 사랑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저희가 자포자기의 나무 위에서 한시라도 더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저희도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과거의 실패라는 나무 위에 앉아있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죄책감이라는 나무에 매여 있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자기 정죄라는 나무 위에서 숨어 지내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저희가 그 나무에서 내려오는 결단을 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속히 내려오라는 음성에 지체 없이 순종하게 하옵소서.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한 것처럼 저희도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하게 하옵소서. 평강의 하나님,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희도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할 때 주변의 비난과 조롱이 있을 것입니다.
교회 다닌다고 뭐가 달라졌어? 신앙생활 한다고 해도 결국 똑같잖아 라는 말들이 저희를 흔들 수 있습니다. 주님, 그럴 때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사람들의 수군거림보다 주님의 음성이 더 크게 들리게 하옵소서. 세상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믿게 하옵소서. 진짜 변화는 사람들이 수군거릴 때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밖에서는 비난의 소리가 들려도 안에서는 회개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음을 믿게 하옵소서. 의로우신 하나님, 삭개오는 말만 하지 않았 구체적인 행동으로 자신의 회개를 증명했습니다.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고 했고 속여 빼앗은 것은 네 배로 갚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주님, 저희도 그런 회개를 하게 하옵소서. 입으로만 주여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구체적인 변화로 보여주게 하옵소서. 용서해야 할 사람이 있다면 용서하게 하옵소서. 화해해야 할 관계가 있다면 먼저 다가가게 하옵소서. 돌려주어야 할 것이 있다면 정직하게 돌려주게 하옵소서. 끊어야 할 죄의 습관이 있다면 단호하게 끊게 하옵소서. 시작해야 할 선한 일이 있다면 미루지 않고 실천하게 하옵소서. 진짜 회개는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를 수반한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은혜를 체험한 자는 억지로가 아니라 감격으로 드린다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구원의 하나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라는 주님의 선포를 붙잡습니다. 구원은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는 바로 그 순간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저희에게도 구원이 임했습니다. 주님, 이 확신을 주옵소서. 저희가 주님을 영접한 그 순간 이미 구원받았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혹시 내가 진짜로 구원받은 게 맞나? 내가 자격이 있나? 라는 의심이 들 때 주님의 선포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고 선언하셨다면 그것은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저희의 느낌이나 감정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근거한 확신을 주옵소서. 날마다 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주님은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배신자, 매국노, 저주받은 자라고 불렀지만 주님은 그를 믿음의 자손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주님, 저희도 새로운 정체성을 받았습니다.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더 이상 저주받은 자가 아니라 축복받은 자입니다. 더 이상 실패자가 아니라 승리자입니다. 더 이상 버림받은 자가 아니라 선택받은 자입니다. 이 정체성을 날마다 선언하게 하옵소서. 세상이 뭐라고 하든 주님께서 말씀하신 정체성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과거가 어떻든 예수님 안에서 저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을 믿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깨달은 진리가 저희 삶에 실제로 적용되게 하옵소서. 저희 각자의 뽕나무에서 내려와 주님을 온전히 영접하게 하옵소서. 사람들의 수군거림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음성만 따라가게 하옵소서. 구체적인 회개의 행동으로 저희의 변화를 증명하게 하옵소서.
구원의 확신과 새로운 정체성을 붙잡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삭개오에게 임했던 구원이 오늘 저희 모두에게도 임하게 하옵소서. 저희를 찾아오신 주님께 감사하며 저희를 변화시키신 주님을 찬양하며 저희를 새롭게 하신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